예, 안녕하세요. 더불어민주당 전주갑 국회의원 김윤덕입니다. 고향이 부안인데요. 오늘 부안을 방문하면서 우리 고향 선배님이 일하고 계신 서림신문사 우리 이석기 대표님 뵈러 이렇게 왔습니다. 그리고
출마하고자 하는 배경, 또 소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예, 뭐 좀 이렇게 갑작스럽게 이렇게 질문을 주셨는데요. 저는 전라북도가 여러 가지 면에서 어렵고 또 힘든 과정을 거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 과정에서 우리 전라북도에게 좀 더 희망이 넘치고 또 많은 젊은 사람들이 우리 전라북도를 찾아올 수 있는, 또 전라북도에서 아이를 낳고 결혼도 하고 이렇게 앞으로 자기 인생을 살 수 있는 그런 찾아오는 전라북도가 될 수 있도록 뭔가 전라북도에서 함께 꿈을 꾸고 또 일하고 싶습니다. 그래서 오랜만에 이렇게 고향에 왔는데요. 고향 선배님인 우리 이석기 대표님과 이렇게 한담을 나누는 자리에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. 우리 부안 고향 분들 늘 건강하시고 또 행복한 부안이 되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리고 기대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